안녕하세요, 톰뭉입니다. 오랜만에 찾아뵙습니다. 한 5주 전쯤에 8월 중순쯤에 10km 달리기 40분 목표로 달리는 영상으로 여러분을 찾아봤었는데 그때 너무 더워서 5km 달리고 도망쳐버렸죠.
47초. 5km로 한 바퀴 더 돌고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신발이 터져버렸어요.
네, 목표는 달성하지 못했습니다. 오늘 다시 왔습니다. 이제 9월 말이고요. 날씨 꽤나 선선해졌습니다. 당장 이제 다음 주부터 저희 대회 시즌이 시작됩니다. 이번 가을에는 세 가지 대회 나갑니다. 10km, 하프, 풀 세 가지 나가고요. 순서대로 국민마라톤 10km, 그리고 서울레이스 하프, 그리고 춘천마라톤 풀코스, 이렇게 2주 간격으로 쭉쭉 나갑니다. 현재 시간 한 8시 20분 정도 됐고요. 몸 풀고 오겠습니다. Let's go! 오늘 신을 신발은 따단, 알파플라이3 볼트입니다. 한 번 신었습니다. 한 번 신고 조깅 한번 해봤는데 좋더라고요. 오늘 과연 저에게 어떤 기록을 가져다 줄지. 카브나 미드풋. Let's go. 간단한 워밍업 마쳤고요. 5바퀴 정도 워밍업 조깅 가보겠습니다. 오늘은 빨리 달려야 되니까 조깅도 조금 올려서 빨리 달려보겠습니다. 가시죠. 4번 레인에서 조깅 해보겠습니다. 3바퀴 5분 20초 페이스. 몸이 아주 가볍지도 않고 딱히 그렇다고 무겁지도 않은 평범한 컨디션인 것 같습니다. 날씨는 생각보다 괜찮아요. 선선한 게 기록 내기 좋은 날씨인 것 같습니다. 두 바퀴 더 돌아올게요. 네, 2km 워밍업을 마쳤고요. 네 바퀴는 천천히 뛰어주고 마지막 바퀴는 타겟 페이스 400으로 한 바퀴 돌아줬습니다. 숨 좀 고르고 스트레칭 한 번 더 하고 물 마시고 출발해 보겠습니다. 파이팅! 네, 이제 숨 다 골랐고요. 가봅니다. 약간 떨리네요. 대회만큼은 아니지만 두 번째 시도인 만큼 조금 더 간절해졌습니다. 페이스 전략은요, 그냥 400 페이스로 쭉 밀 겁니다. 그랬다가 마지막에 여유가 있으면 3분 55초 정도로 당겨보려고 합니다. 저기 앞에서 출발해 보겠습니다.
가보겠습니다. Let's go. 첫 바퀴 3분 48초. 몸이 조금 가벼운 것 같은데요. 두 바퀴 3분 55초. 좋습니다. 세 바퀴 3분 56초. 다섯 바퀴 3분 48초. 여섯 바퀴 3분 50초. 일곱 바퀴 3분 53초. 여덟 바퀴 3분 54초. 화이팅 화이팅. 아홉 바퀴 3분 52초. 화이팅. 10바퀴 3분 57초. 가자 가자. 11바퀴 3분 54초. 화이팅. 절반 왔습니다. 거뜬한데요. 가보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돈 13바퀴 3분 54초. 화이팅. 14바퀴 3분 57초. 화이팅. 15바퀴 3분 54초. 화이팅 화이팅. 10바퀴 남았습니다. 가자. 16바퀴 3분 52초. 18바퀴 3분 54초. 화이팅! 집중의 시간입니다. 집중. 19바퀴 3분 54초. 화이팅! 20바퀴 3분 55초. 화이팅! 한 바퀴 3분 59초. 네 바퀴 가자. 밀리면 안 된다. 가자 가자. 22바퀴 3분 55초 페이스. 가자 가자. 23바퀴 3분 52초. 두 바퀴 남았습니다. 화이팅. 24바퀴 3분 52초. 마지막 바퀴 가자. 200m 100m 가자. 완전
10km 39분 성공했습니다. 좋았네요. 생각보다 몸의 데미지가 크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이 근골격계의 부하보다는 심박수 부하가 컸던 것 같아요. 한 5km 정도 구간에서 심박수가 180을 팍 찍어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이전 10km TT처럼 이제 퍼져버리는 건가 했는데 그때부터 cadence를 올렸어요. 한 cadence 180 초반대로 달리다가 한 185, 6 조금 끌어올렸어요. 그러니까 심박수가 약간 안정되더라고요. 그 다음부터는 심박수 170으로 고정하고 쭉 달렸습니다. 생각보다 괜찮았어요. 역시 날씨 이슈였나? 아니면 이 알파플라이 3의 기술력인가?
둘 다 있는 것 같습니다. 아, 너무 뿌듯하네요. 뿌듯합니다. 자신감 뿜뿜이고요. 아, 이제 오늘 일요일인데 이제 바로 목요일에 10km 대회에 나갑니다. 국민마라톤 10km. 거기서도 40분 언더 아니면 그 이상을 도전해 보겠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지난번과 다르게 행복하게 웃으면서 성공을 알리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모두 가을 시즌 부상 조심하시고 PB 달성하시고 이 시원한 가을 날씨를 만끽하시기 바랍니다. 질러나세요. 톰뭉이었습니다. 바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바이.